예, 안녕하세요. 삼분봉 단타 강사입니다. 구독자분들 오늘 매매 잘하셨나요? 오늘 가짜 양봉 패턴이 너무 많이 나와서 구독자분들이 매매하는데 많이 힘들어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알려드린 차트에서 추가로 차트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차트에 설정하는 선들은 진짜 힘있는 세력들이 들어온 도-, 종목을 찾는 방법인데요. 자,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. 먼저 제가 알려드렸던 상한선을 그때 제가 칠십구로 알려드렸을 거예요. 이거를 칠십으로 바꿔주세요. 제가 좀 잘못 알려드린 것 같아가지고 칠십으로 바꿔드리, 바꿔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. 그리고 추세 지표로 가서 피보 분봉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 이 차만 빼고 다 지워주세요. 이거를 파란색으로 바꿔주고 과열을 기준값 일로 해서 이 피보 이 밑에 부분을 검정물로 바꿨어요. 예. 그리고 가격 지표로 가서 엠에이씨 클릭해 주시고 오십오, 영 점 영육 그리고 최상선만 빼고요. 다 지워주세요. 최상선은 하늘색 선으로 할게요. 음. 이렇게 보시면은 음, 피보 투를 돌파하고 이 하늘색 선 돌파한 이런 종목만 사는 거예요. 예. 이런 종목에서 어, 어제와 말씀드린 것처럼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연두색물이 나올 때 이때 이때 매수 타점 되는 거예요. 이때는 검정물이기 때문에 매수하면 안 되고요. 이때 또 검정물이죠? 이게 볼린저 밴드 칠십이에요. 아까 제가 바꿨던 칠십. 그리고 다른 종목 볼게요. 오늘 제가 이렇게 매수하려고 하다가 놓친 종목인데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피보투를 돌파하고 바로 그 윗꼬리 양봉, 음봉이 나왔죠? 하지만 이거 양봉 나오고 이, 이, 이 윗꼬리를 한번 소화시켜주고 다시 음봉 이 자리 이 자리 강력한 매수 타점이었어요. 예. 저는 저도 이 구간에서 매수하려고 하다가 매수 못했거든요. 예. 이 구간 알아주시고요. 예. 이, 이 라인 이번 종목도 밑에서는 밑에서 하늘색 문을 돌파했죠? 그리고 이 피보트에서 저항받고 다시 돌파하고 지지받고 한번 상승 나오죠? 예. 그리고 여기는 당일 고점이기 때문에 무조건 저항 나오고, 이 구간은 우리가 매수하면 안 돼요. 예, 우리는 매수하면 안 돼요. 이 구간에서는 돌파 확인하고 사는 거예요. 이 구간. 이 구간 보면은 아까 여기 볼린저 밴드 이, 여기 칠십에 저항 받죠? 저항 받고 돌파 나오고 이 눌린 구간 이때 매수하는 거예요. 예. 이때는 돌, 돌파 기대감을 매수하면 안 되고요. 이때 돌파하고 확인, 확인 들어왔을 때 이때 매수하는 거고요. 이 종목도 피보트는 돌파했지만 여기 하늘색 선에 걸려요. 하늘색 걸리죠? 하늘색 선을 돌파하고 이 연두물 나왔을 때 이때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. 아시죠? 이 종목 보시면 이 종목도 하늘색 문에 걸려요. 걸리고 저항 못하죠. 아직 돌파 못해요. 돌파 못하다가 돌파하고 이게 돌파하고 지지 나오고 이 하늘색 물 지지 나왔죠? 지지하고 상승하죠? 여기 계속 걸려요. 돌파 못했어요. 이, 이 연두색 이 물이 돌파를 해야 돼요. 이 선을. 그냥 머리카락만, 이 머리만, 머리만 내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안 되고요. 이거를 완벽히 돌파하고 이게 또 가짜 양봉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지지캔 하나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. 예, 돌파했죠, 확실히. 여기에서는 머리카락만 내미는 구간이 여기만 계속 왔다 갔다. 예. 이게 연두색 물이 이 하늘색 물을 돌파할 때 피보트는 무조건 돌파해야 되고요. 두 개를 동시에 돌파해야 돼요. 이것도 돌파했으면 이것도 돌파해야 되고. 아셨죠? 그리고 예, 예전에 상승했던 종목을 볼게요. 이런 종목 돌파하고 이 라인 지지 받죠? 지지 받고 여기 상승. 그쵸? 여기 예, 이 라인 괜찮죠? 그리고 여기 이 라인 그때 제가 이, 이 종목 설명 드렸을 거예요. 이 라인 이 라인도 괜찮고. 예.
이 종목은 자 보시면은 이 하늘색물에 걸려요. 걸리죠? 저항으로 작용을 해요. 이 하늘색물이 저항 걸리고 어, 또 걸리고 돌파하고, 돌파했을 때 무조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양봉이 진짜 양봉인지 몰라요. 이게 진짜 돌파봉인지 아니면 가짜 양봉인지 모르니까 꼭 다음, 다음 캔들을 봐야 돼요. 지지 나왔죠? 이 하늘색선에 걸쳐 앉았어요. 예. 그리고 상승 나오죠. 삼성출판사도 여기에서 상승 나오고 꼭 지지 캔들 봐야 된다고 했어요. 이게 가짜, 가짜 양봉일 수도 있어요. 여기에서 추격 매수 하, 하면 안 되고요. 여기 이 라인에서 매수한다고 했죠. 이 라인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고 이 연두색물 돌파하고, 그쵸? 지지 받았죠? 음. 이 종목은 피보투는 돌파했지만 이 하늘색 물을 돌파 못했어요. 예. 이런 종목. 예. 그럼 매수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 막 돌파 기대감에 호가창에서 막 꼬실 거예요. 막 큰 물량 막 들어오고 막 그러는데 이걸 아예 그냥 이렇게 그냥 검정물 바꿔버릴게요. 예. 이거 똑같이 과열을 검정 기준값 일. 예. 하늘, 연두색물 안 나왔죠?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설정하는 게 이 선을 이렇게, 이렇게 보면은 이 연두색물이 살짝 보이잖아요, 밑에. 그럼 이 또 돌파 기대감에 또 매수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. 이거를 검정물로 할지 아니면은 바꿔버릴지 아니면은 이걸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볼지. 예. 근데 여기 또, 또 연두색 나왔다고 또 매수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. 이게 확실히 돌파가 아닌데. 예. 연두색 살짝 비쳤다고 여기, 여기서 혹시 돌파하고 연두색물이 올라올까라는 그 기대감을 갖고 매수하면 절대 안 돼요. 예. 부산산업도 여기 걸리고 저항받고 누르고 다시 돌파하고, 이게 좀 애매해요. 이런 게. 예, 이런 게 이게 시원하게 여기는 돌파했는데 종가 보고선 매수하긴 하는데 이게 더 상승을 다 하면은 이, 이 연두색물이 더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은 딱 매수 타점 좋았는데 약간 어정쩡했어요. 예. 여기도 윗꼬리 나오고 여기서 매수하면 안 돼요. 여기 윗꼬리 나오고, 예. 여기가 고점이라고 이렇게 신호를 보내줬어요. 장대. 장대 양봉 윗꼬리는 고점이 되거든요. 이 자리 매수하면 안 되고. 예. 이런 게 좀 애매해요. 이게 좀 더 이렇게 위까지 끌어, 더 올린 다음에 딱 들어가야 여기서 매수, 매수를 여기 걸어놓고 사는데 이런 자리 좀 애매하긴 했어요. 케이알모터스도 이 구간 저항 받죠? 저항 받고 상승하다가 여기에 좀 어설프게 걸치긴 해요. 걸치면서 연두색물이 나왔는데 여기도 한번 매수할 만해요. 이 자리, 이 자리 케이알모터스. 예. 살짝 걸쳤는데 저점을 이렇게 두 번 지지해줬죠? 원, 투, 세 번째 상승하죠. 예. 이 라인도 괜찮고요. 자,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그 제 매매 기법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차트 설정해서 꼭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. 그럼 다, 다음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